성경통독기도회, 오늘은 로마서 오 장의 말씀 통독하고 묵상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찬송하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오 장의 말씀 함께 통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의롭다 하심, 즉 구원을 받았으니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 바로 하나님과 함께 화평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값없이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나의 노력도 공로도 내 의도 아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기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화목하게 되는 화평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사는 삶의 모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은혜, 구원의 은혜에 들어가게 되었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또한 즐거워해야 한다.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은혜, 구원의 은혜. 자, 어떤 은혜인지 구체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죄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 삶의 문제로부터 구원을 받은 것이고, 세 번째로 우리 모든 질병들로부터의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어찌할 수 없는 죽음, 이 죽음으로부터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는, 즉 예수님처럼 부활의 영광을 입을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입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즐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우리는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그 소망이, 자기가 가진 그 소망이 자기의 모든 것을 인도해 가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소망이 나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과 모든 삶을 이끌어 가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 믿음 하나 보시고 의롭게 여겨주셨습니다. 구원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그러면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모든 삶이 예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저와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오늘 나의 소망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이신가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라면 바꾸셔야 합니다. 그러면 내 삶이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약속하신 것처럼 즐거워하는 삶, 기쁨의 삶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환난은 우리를 절망과 죽음으로 빠뜨리는, 넘어뜨리는 그런 환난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환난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망을 바라보는 환난이기에 인내할 수 있습니다. 인내가 쌓여 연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마침내 소망, 예수 그리스도, 천국의 영생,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과정 과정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환난이 있는 과정 중에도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에 환난이 있지요. 문제가 있지요. 문제 없는 사람이 없지요. 그러나 그 문제가 있는 여정 중에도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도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유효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환난을 인내하는 그 인내 중에도 즐거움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연단 중에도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주어진 딱 한 번뿐인 마지막 하루입니다. 마지막 오늘입니다. 오늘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귀한 날에 귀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 삼으셔서 어떤 삶의 상황 속에서도 환난 속에서도 인내 연단 가운데에도 문제 가운데에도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고 찬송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로마서 오 장 말씀 앞에 섭니다. 환난 가운데 있는 우리가 그것이 인내하며 연단하며 소망에 이룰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와 화목하게 하시고 화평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 속에 나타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가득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을 통해서 오늘도 환난 가운데 문제 속에서 질병 가운데에 하나님 주신 기쁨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어떠한 일로 인해서도 우리의 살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우리의 믿음의 시선이 떨어지지 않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아픈 이 있습니다. 낫게 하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이러저러한 삶의 문제로 기도 중에 있는 교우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에 주님께서 관여하시사 주관하시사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기도일 삼게 하시사 내일 말씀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